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34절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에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날 장래의 영광이 확실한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했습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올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위하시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대적하는 것은 결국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불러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감히 누가 우리를 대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우리의 구원을 막지 못합니다. 특별히 로마서 8장 31절의 말씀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에게 큰 힘을 주었던 말씀입니다. 카톨릭이라는 거대한 조직에 대항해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루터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런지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또한 그 무엇도 우리를 대적하여 넘어뜨릴 수가 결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세 대지로 살펴보면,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거두지 아니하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했습니다. 욥이 곤경에 처했을 때 그가 했던 고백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다 했습니다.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 거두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미 우리를 영화롭게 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의 그릇된 삶으로 하나님께 실망을 끼쳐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영광도 도로 거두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기 위하여 행하신 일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습니다. 자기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는 큰 일을 행하시고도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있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자명합니다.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든 것에는 장차 우리가 궁극적으로 영화롭게 되는 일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큰 것을 주셨으니까 그보다 작은 것을 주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도 당연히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자격이나 공로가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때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였으며 우리가 경건하지 않을 때였습니다. 또한 로마서 5장 8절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로마서 5장 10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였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연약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우리가 경건하지 않은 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도 얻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나날이 경건한 삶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날로 강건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형편없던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기 위하여 은혜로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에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변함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영화롭게 되는 단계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망을 느끼시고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도로 거두시는 법은 결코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에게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도 영원하며 우리가 반드시 영화롭게 됨을 분명하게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사탄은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을 빼앗지 못합니다. 로마서 8장 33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여기에 사람들이 걱정하는 또 다른 가능성을 대두되고 있습니다. 행여 사탄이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을 빼앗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이 역시 불가능합니다. 사탄은 결코 우리에게 주어질 장래의 영광을 빼앗지 못합니다. 계시록 12장 10절에 사탄이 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서 밤낮 우리를 참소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사탄은 구약성경 욥기에 나타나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 우리를 고발하는 일을 합니다. 사탄은 욥의 믿음을 인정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 욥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욥이 받은 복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만일 하나님이 욥에게서 복을 거두시면 욥이 그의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욕을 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이 떨어지자 사탄은 욥을 몹시도 괴롭혔습니다. 사탄은 욥에게서 가축을 다 빼앗기고 자녀들도 다 빼앗아갔습니다. 욥의 몸에는 심한 질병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욥의 아내도 욥을 힘들게 했고 욥의 친구들도 욥의 마음에 상처만 주었습니다. 사탄은 욥을 괴롭히면서 욥의 믿음을 꺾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욥의 믿음을 없애지 못했습니다. 욥은 극심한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그에게 이전보다 갑절의 복을 내리셨습니다. 오늘날도 사탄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참수합니다. 저 사람의 믿음은 순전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를 괴롭히면 그는 분명히 자신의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욕할 것입니다. 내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사탄은 온갖 방법으로 우리를 괴롭히면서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놓으려 합니다. 그러나 사탄이 욥의 믿음을 없애지 못한 것처럼 사탄은 결코 우리에게 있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없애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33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또한 누가 정죄하리요? 사탄이 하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를 고발하며 우리를 정죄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에게서 그 일이 가능합니까? 아닙니다. 사탄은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이유가 본문 33절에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만 우리를 심판하실 이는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의롭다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며 사람을 정죄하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 우리에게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재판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최후의 재판장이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셨고 우리를 미리 정하셨으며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으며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고발해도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로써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또 다른 가능성이 사라졌습니다. 사탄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을 빼앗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장래 영광의 확실함을 그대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 자시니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지만 혹시 우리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고 우리를 내치지 않으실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결코 우리의 구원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을 끝까지 지키십니다.
본문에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네 가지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첫째, 죽으셨습니다. 둘째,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셋째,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넷째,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십니다. 이와 같이 성삼위 하나님 우리를 위하십니다. 그러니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아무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합니다. 또한 아무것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고 반드시 장래의 영광이 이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바를 바울은 참으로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바울의 주변에는 그를 넘어뜨리는 대적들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에게는 동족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위험도 있었습니다. 아무도 바울을 넘어뜨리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선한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그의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또한 그의 믿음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주신 의의 면류관을 받았습니다. 그는 영원토록 영화롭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바울은 우리보다 훨씬 더 심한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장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너무도 믿음에 가득 찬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요 우리 모두의 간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바울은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사탄이 와서 사람들이 와서 환난과 고통 우리를 절대 하나님의 사랑에 끊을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끝까지 지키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